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하는 포켓몬 소드실드 신규 배틀 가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저의 파티는 무난하지 않았으면서 무난하다고 할 수도 있는 그런 파티인데, 상대 포켓몬이 일단은 메타몽이 있고, 그 와중에 사천 칼로리, 일단 메타몽이 있고, 네 그래요. 일단 미라몽하고 골루구를 꺼낼 건데, 상대가 불을 쓸 것 같지 않단 말이지. 물타입도 있긴 있는데 일단 확실한 건 쟤 나올 것 같아. 느낌이. 거북왕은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거북왕 달마 저 둘 중에 하나 나온다. 윈디는 안 나올 것 같고, 메타몽도 그렇게 쉽게 나올 것 같지 않으니까 드래펄트 나올 것 같고, 그럼 두비골 가야지. 솔직히 아무 생각 없어요. 내가 뭐 포켓몬에서 생각을 하고 사, 게임을 하겠어. 난 생각 없이 해요. 내 스타일은 일단 내고 본다. 일단 내가 본다. 드펄 약보, 드펄은 애당초 솔직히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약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일단은 정확히 기띠는 거의 없고, 있긴 했던 것 같은데 기띠는 거의 없다고 하고, 일단은 껍질 깨기를 쓸어 왔겠죠? 통찰. 먹다 남은 음식이야? 먹방 형태는 또 처음 보는데? 아, 귀찮아졌는데? 바로 도깨비불 해볼까? 도깨비불. 일단 얘가 특공 형태로 쓸 것 같긴 한데 상대 대타 출동? 아이씨, 귀찮아졌네. 하필 대타야? 효 안 맞았죠? 아, 바로 대타를 써버리네. 얌생이 새끼. 이러면은 제가 죽기 힘들게 됐죠? 나이트헤드. 아, 큰일났네. 상대 껍질 깨기. 이런 애들은 난 마음에 안 든대. 근데 아직 몰라요. 상대 껍질을 썼어요. 그거 나 이득인 부분이 한 가지 있거든요. 왜냐면 상대가 스피드가 올라간다는 게 나한테 일단 이득이야. 내가 한 번에 안 죽으면 돼요, 이 미라몽이. 근데 문제는 얘가 바로 여기서 또 공격을 할지 안 할지를 문제이거든요. 일단 트릭롤 쓸게요.
어차피 난 그거 써도 상관없으니까 트릭룸 그냥 쓰고 상대 대타 출동. 상대 대타가 나왔죠? 전 트릭룸을 쓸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제 제가 성공을 하게 돼요. 상대는 당연히 먹밥으로 계속 회복을 하고요. 네, 여기서 이제 나이트 헤드만 쓰면 되겠지만 나는. 아이, 저런 찌끄레기들이 있어. 네, 이거 딱히 좋은 형태는 아닌 것 같아, 저 형태는. 내가 지금 느려서 그렇지 나보다 빠른 애 있으면 넌 망하는 형태거든, 솔직히 바로. 상대 열탕. 게다가 잡지도 못해. 기띠를 써도 잡지를 못해. 지금 오히려 방어랑 특방만 떨어진 상태거든요. 하양허브는 보긴 했어도 이거는 아예 처음 본다. 일단 열탕인가 보니까 특공 형태야. 상대 넣어버렸죠? 아, 이러면 트릭룸 턴 낭비돼서 애매한데. 상대 위협, 의미 없는 위협이에요, 저한테는. 저한테는 의미 없는 위협이에요. 왜냐하면 나이트헤드로, 나이트헤드는 고정딜이에요. 고정딜이죠. 이렇게 되면 그냥 나이트헤드는 계속 씁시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이건 어쩔 수가 없다. 나이트헤드 또 써야 된다. 아, 이래서 엘풍이 필요했어. 상대 치근거리기. 안 죽어요. 지금 내 트릭룸 턴이 몇 턴 남았지? 마지막 턴이거든요? 딜 형태이긴 한데 어차피 저를 못 잡아요. 상대 플레어 드라이브. 차라리 이걸 먼저 쓰지 그랬어. 어차피 죽진 않지만. 방금 데미지. 시공간 원래대로 돌아왔죠? 한 번 더 트릭룸을 쓸 거예요. 어차피 상대는 반동 데미지로 죽거나 그러겠죠? 일단 저를 못 죽여요. 잠깐, 이거 미라몽이 좀 너무 많이 해버렸는데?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라고. 내가 원한 거는 미라몽이 그냥 트릭룸을 써서 빠르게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스-, 그 스피드 느린 애들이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그런 형, 그런 걸 원했는데? 잠깐만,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니야. 미라몽으로 일단 일 킬? 큰일 났는데? 와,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자, 상대 또 거북왕 나왔어요. 심지어 지금 껍게 사라져가지고 의미 없는 거북왕이에요. 아, 여기서 그냥 미라몽으로 영상을 뽑아버릴까? 아픔 나누기 쓰면 되거든요? 이렇게 된 거 아픔 나누기 써버린다. 모르겠다. 아픔 나누기. 아픔 나누기로 이제 둘이 체력을 합쳐서 서로 반반으로 만들어요. 야, 미라몽 너무 강한데, 내거?
그리고 고정 데미지. 네, 화상을 걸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솔직히 큰 메리트는 없다 보니까 그냥 나이트헤드만 계속 쓰는 게 좋을 것 같다. 열탕. 아, 여기서 화상이 걸려버리냐? 근데 나쁘진 않아. 그래, 나쁘지 않게 화상이 걸린 것 같긴 해. 나이트헤드 한 번 더 쓸게요. 네, 아마 내가 지금 트릭룸 턴이 많이 안 남았을 텐데 그게 문제인데. 그게 문제야. 상대 여기서 다이맥스 하진 않겠지. 다이맥스 하진 않겠지, 막. 그럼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다이맥스 하면. 다이맥스는 다행히 안 하네요. 마지막 포켓몬이 뭐가 남았길래 그럴까? 일단 미라몽 이 킬 아주 수고 많았어. 화상 안 걸렸으면은 이 킬하고 미라몽으로 솔직히 한 마리 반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아직 트릭룸이 남아있던 것 같으니까 여기서 골력을 꺼낼게요. 미라몽 이 킬이 될 줄 누가 알았겠는가. 상대 드래팔트네요. 일단은 뭐 쟤도 다이맥스하고 나도 다이맥스 할 테니까 다이아이스나 갑시다. 참고로 지금 트릭룸이 있기 때문에 제가 성공이에요. 내가 성공이야. 상대 심지어 더 빨라. 더 좋아. 여기서 다이맥스. 원래 얘가 주력이었단 말이야. 원래 얘가 주력이었단 말이야. 왜 지금에 와서 멋있는 척을 하는 거야? 왜? 그리고 멋있지도 않아 솔직히. 상대도 다이맥스를 합니다. 아, 얘 왠지 약점보험일 것 같은 느낌이 있지 왜? 그게 문제인데 그러면은. 얘 약점보험이면은 일단 제가 지긴 해요. 약점보험이면 내가 지긴 해. 아직 모르긴 해. 일단 내구를 아직 확인 안 했거든요. 제가 달인의 띠도 있다 보니까 어, 한 번에 잡아요 어차피. 뭔가 도대체 뭐, 뭘 원했던 걸까 나는. 나는 그저 얘가 얘가 그냥 활약을 하기 원했는데. 여튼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바이바이.